이번에 사랑과 위로의 잔치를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께서 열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나이다. 이 시간 모인 모든 아버지 하나님 성남 성녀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하심이 넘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이여, 가뭄으로 인해서 아버지 이 땅에 많은 아버지 하나님 모든 농부들이 고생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이 땅에 비를 주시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총과 은혜가 이 땅 위에 넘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모든 백성들마다 하나님을 믿는 은혜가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을 얻으리라 했사오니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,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영생에 이르는 은혜와 사랑함이 넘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. 슬픔에 젖은 모든 백성들마다 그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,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세상 살아갈 때에 고독과 외로움과 아버지 하나님 가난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헐벗은 모든 백성들을 위로해 주시고, 아버지 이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, 이 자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, 이 자리가 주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역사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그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. 우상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대통령을 위시하여 모든 아버지 위정자들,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나라를 단 국민과 민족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아버지 뭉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